12월 정리와 회복의 달입니다. 오늘은 닭띠, 원숭이띠, 양띠의 흐름을 전해드립니다. 닭띠의 12월은 정리의 달입니다. 마무리를 깔끔히 하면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1981년생, 1993년생은 직장과 사업의 기운이 상승세에 있습니다. 마무리가 곧 시작입니다. 원숭이띠의 12월은 기회의 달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이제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1980년생, 1992년생은 성과와 금전의 흐름이 들어옵니다. 움직임 속에서 길이 열립니다. 양띠의 12월은 안정과 회복의 달입니다. 마음의 무게를 내려놓고 다시 중심을 세울 때입니다. 1979년생, 1991년생은 편안한 기운이 찾아옵니다. 멈춤 속에서 다시 피어납니다. 운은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의 중심을 세우세요. 하루의 흐름, 운의리듬.